사이다무비툰.
이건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일인데 그때 나는 아직 유치원에 다니고 있었고 엄마와 둘이서 살고 있었다. 다만 나는 보통 아이들과는 조금 다른 아이였다. 무슨 뜻이냐 하면 나는 엄마한테서 매일매일 다양한 훈련을 아주 제대로 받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2층에서 밧줄을 타고 내려오는 훈련, 목욕탕에 있는 작은 창문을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오는 훈련 등이 있었고 아무리 뛰어도 숨이 차지 않도록 마라톤 연습까지 해야 했다. 친구들하고 같이 놀 시간도 없이 그런 훈련을 반복하는 이유를 엄마한테 물어봤지만 엄마는 절대 말해주지 않았다. 따라서 나는 엄마한테 몇 번이나 반항을 했었다. 나 왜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나는 친구들하고 놀고 싶어. 도망치는 훈련 진짜 하기 싫어. 그럴 때마다 엄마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미안해. 하지만 너한테 꼭 필요한 거니까 조금만 힘내자. 라면서 나를 달랬다. 그렇게 유치원 내내 그런 훈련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한 덕분에 초등학교 1학년이 되자 나는 자타공인 최강 체력을 갖추게 되었다. 다른 애들이 낑낑 매는 벽타기도 나는 너무 간단하게 해내는 아이가 되어 있었다. 그쯤 되자 묻지마 훈련을 하는 횟수도 점점 줄어들었고 나에게도 평범하게 친구들과 뛰어놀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놀고 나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어떤 모르는 남자가 말을 걸어왔다. 너 현수 맞지? 강현수. 네, 맞는데요. 너 엄마 이름이 뭐야? 우리 엄마는... 엄마 이름을 말하려다가 이건 좀 아닌데 하는 어린 생각에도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나는 그 남자한테서 쏜살같이 도망쳐서 집으로 왔다. 남자도 나를 쫓아왔지만 그동안 엄마한테 받은 훈련 실력을 발휘하고 아이들만 빠져나올 수 있는 좁은 골목길도 활용하면서 삥 돌아서 남자를 따돌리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이후로 나는 그 남자가 내 주변을 맴도는 걸 자주 발견했지만 그동안의 훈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그 남자를 손쉽게 따돌렸다. 그때는 그래도 나도 남자라는 생각에 일일이 이런 일을 엄마한테 말하는 게 쪼잔하게 느껴져서 말하지 않았고 그 남자를 따돌리는 일에 자신감이 붙자 약간의 우월감마저 느끼기 시작했다. 그런데 한 반년 정도가 지난 어느 날 평소처럼 집에 와서 다녀왔습니다. 이제 오니 손부터 씻어야지 라는 평소와 다름없는 습관적인 말을 주고받고 있을 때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 엄마는 누군지 확인하고 문을 열어주라고 했지만 나는 택배가 온 줄 알고 그냥 문을 열고 말았다. 그러자 문 밖에는 그동안 내 주변을 맴돌던 그 수상한 남자가 서 있었고 나는 처음 느끼는 공포감에 숨이 멎었다. 그러자 안에서 엄마가 현수야, 누가 왔는데 그러니? 라면서 현관 쪽으로 걸어왔고 나처럼 그 남자를 보자마자 공포에 질린 얼굴로 변했다.
엄마를 본 남자는 드디어 찾았네 라면서 신발도 벗지 않고 성큼성큼 집 안으로 들어오더니 다음 순간 엄마한테 달려들어서 머리채를 잡고 엄마를 때렸다. 그만! 엄마는 비명을 지르며 남자의 폭력에 몸을 웅크리면서 나를 향해 현수야, 어서 도망가! 나가서 도와달라고 해! 어서! 라고 소리쳤다. 그러자 남자의 시선이 나한테 옮겨왔다. 약을 살살 올리면서 잘도 도망치던데 각오해 너! 라면서 나한테 달려들었지만 나는 가볍게 피하고 남자한테서 빠져나오는데 성공했다. 그러자 남자는 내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현관문을 잠가버렸다. 남자는 여유를 부리며 나한테 다가왔고 엄마가 남자의 발을 잡았다. 어서 피해! 창문으로 빠져나가! 라고 소리쳤다. 화가 난 남자는 옆에 있던 리모컨으로 엄마를 사정없이 두들겨 팼다. 저러다 엄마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만 여기서 도망칠 수는 없다. 엄마를 구해야 한다. 그런 갈등도 일어났지만 여기서 도망칠 수는 있어도 내가 엄마를 구할 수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그때 엄마가 나한테 엄마 걱정은 하지 마. 어서 너부터 도망쳐. 빨리! 엄마의 절규를 듣고 정신없이 도망쳐 나와 미친 듯이 뛰었다. 한참을 뛰다 보니 경찰서가 있었고 망설임 없이 뛰어들어갔다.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 라고 하자 경찰은 깜짝 놀라며 무슨 일인지 말해봐. 이상한 남자가 계속 나를 따라다녔는데 오늘 그 남자가 집에 와서 우리 엄마를 막 때려요. 빨리 좀 구해주세요. 알았어, 가자. 집이 어디니? 이쪽이에요. 나와 경찰관 두 명이 집으로 같이 뛰었다. 그때 그 남자가 도망치고 있는 게 보였다. 저 남자예요! 라고 하자 경찰관 한 명이 뒤쫓아갔다. 나는 다른 경찰관과 함께 방바닥에 쓰러져 있는 엄마를 발견했고 바로 엄마한테 달려갔다. 엄마! 엄마! 경찰관이 구급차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고 잠시 후 도착한 구급차는 엄마를 싣고 병원으로 향했다. 내 주변을 맴돌고 집으로 찾아와 엄마한테 폭력을 휘두른 남자는 뒤쫓던 경찰관에게 잡혀서 경찰차로 연행됐다고 들었다. 병원에 실려간 엄마는 많이 다치긴 했지만 며칠 입원한 후 회복이 됐고 다행히 생명에는 아무 지장이 없었다. 병원에서 엄마와 경찰이 하는 얘기를 듣게 됐는데 그때 처음으로 그 남자가 내 친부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내가 태어나고 얼마 안 됐을 때 남자는 도박빚이 끊이지 않았고 그 돈을 갚기 위해 엄마를 강제로 술집에서 일하게 했다. 그 시간에 대신 남자가 집에서 어린 나를 보기로 했는데 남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방치했고 한 번은 고열이 나는데도 내버려둬서 죽을 고비를 넘긴 적도 있다고 했다. 하지만 엄마가 술집에 나가지 않으려고 하면 남자는 폭력을 휘둘렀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엄마는 남자가 술 없이는 못 사는 걸 이용해서 술을 잔뜩 마시게 한 후 이혼 서류에 사인을 하게 해서 나를 데리고 집을 빠져나와 이혼 서류를 접수시켰다.
그 집에서 되도록 멀리 멀리 떨어진 곳에서 나와 둘이서 정착할 곳을 찾아다니다가 정사원으로 일할 수 있는 직장을 만나게 됐고 사원주택을 빌려서 드디어 두 모자가 안심하고 살 수 있게 됐다. 하지만 엄마는 남자가 언제 알아내고 찾아올지 모른다는 불안감까지 떨쳐낼 수는 없었다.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나한테 특별 훈련을 시켰던 거였다. 엄마의 훈련은 헛되지 않았고 나는 그 훈련 덕분에 집에서 꽤 떨어져 있던 경찰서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가볍게 장애물을 뛰어넘으면서 최단거리를 이용해서 도착했다. 물론 내 체력은 또래 아이들과는 이미 차원이 다른 경지에 도달해 있었다. 반항까지 할 정도로 싫어서 미칠 것 같았던 훈련이 실은 정말 필요한 거였다니. 그때의 일은 아직도 기억 속에 생생하다. 그 후 남자는 엄마한테 폭력을 행사한 제목으로 감옥에 갇혔고 그동안 지속적으로 가정폭력을 휘두른 사실도 인정됐다. 그동안 남자는 사라진 엄마와 나를 계속 찾으러 다니면서 빚이 계속해서 늘어났는데 엄마를 찾으면 빚을 갚기 위해 엄마를 어디로 팔아 넘길 작정이었다고 한다. 엄마는 며칠 입원한 후 퇴원을 했고 회사에서는 고맙게도 안전 차원에서 회사에서 가장 가까운 다른 사택을 마련해줬다. 남자가 체포된 후 엄마는 지금까지 엄마가 너한테 억지로 훈련시킨 거 미안했어. 싫어하는 거 뻔히 알면서도 그랬어. 라며 눈물로 사과했다. 하지만 나는
처음엔 진짜 싫었는데 그 훈련받기 잘한 것 같아.
뭐?
엄마한테 특수훈련 받은 덕분에 나 완전 펄펄 날아다니잖아. 우리 반 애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데. 나 자타공인 장애물 뛰어넘기 명인이고 달리기는 단거리, 장거리, 마라톤까지 전부 다 1등이야.
정말 그래? 엄마 원망 안 해?
일도 안 해. 엄마 훈련 덕분에 경찰서까지도 엄청 빨리 갔는걸. 그 덕분에 그 남자도 잡을 수 있었잖아.
정말 그랬네. 우리 현수 덕분에 엄마가 살았어. 정말 고맙다. 엄마는 그렇게 말하고 나를 꼭 안아줬다. 그리고 20년 가까운 세월이 흘러 나는 어느덧 약혼자가 있는 어엿한 어른이 됐고 이제 곧 결혼을 앞두고 있다. 약혼녀는 부모님 두 분이 모두 병으로 돌아가신 터라 우리 엄마를 알뜰히 챙겨주는 고마운 사람이다. 나만 빼고 둘이서 점심을 먹으러 가기도 하고 내가 출장 가고 없는 사이에 말도 없이 둘이서만 온천 여행을 갔다 올 정도로 절친한 사이가 된 걸 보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그런 두 여인을 보면서 나는 무한한 행복을 느낀다. 어린 나를 데리고 무지막지한 남자한테서 도망치면서 혼자서 사투를 벌이던 엄마는 속으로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런 공포에서 벗어났다는 걸 알았을 때 나는 진심으로 기뻤다. 결혼 후에도 엄마와 같이 살 생각이다. 고맙게도 이 제안은 약혼녀가 먼저 해줬다. 엄마는 그 남자가 체포됐다는 말을 듣고 비로소 마음 놓고 살게 됐을 거다.
그 전까지는 언제 그 남자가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았을 테니까. 남자가 잡힌 후로 엄마의 웃는 얼굴을 자주 볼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한다. 그리고 그 웃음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거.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